가공 송전선의 정전 용량이 영 점 영영사 마이크로 패럿 per 킬로미터, 인덕턴스가 일 밀리헨리 per 킬로미터일 때 파동 임피던스 약 몇 옴인가? 파동 임피던스. 자, 파동 임피던스를 물어봤죠. 예, 정전 용량과 아, 인덕턴스를 주어지고 파동 임피던스를 물어봤습니다. 자, 제트 제로는 루트 Y분의 Z에서 지금 뭡니까? 어, 지금 주어지지 않는 기타 정수 무시한다. R과 G를 무시해라. 그런 얘기고, 계산하면 루트 C분의 L이니까 요거 계산하면 예, 오백 옴이다. 그럼 여러분들한테는 뭐가 이제 중요하냐? 제트 제로가 루트의 Y분의 Z다. 감마가 루트의 어, 뭐요? 제트와이인 것였던 것처럼 제트 제로가 루트의 Y분의 Z인 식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계산 자체는 뭐 간단합니다. 이런 문제는 뭐 틀리면은 안 되는 문제죠. 예, 틀리면 안 되는 문제인데 계산의 복잡성 뭐, 어, 뭐 별거 없어요. 별거 없으니까 이거 뭐 반드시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